안녕하세요, 반두반두입니다. 오늘 영상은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청수레저에서 출시한 칸 파라솔 각도기가 각도 조절 레버 문제로 불편했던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제 영상 보시고 구매하신 분들께 정말 죄송한 마음에 영상을 삭제할지 말지 고민 중이었는데, 다행히도 청수레저에서 불편한 점들을 개선해서 변경된 제품으로 무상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소식을 받고 바로 공장으로 달려가서 무상 업그레이드를 받고 이렇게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저보다 정보가 빨라서 업그레이드를 먼저 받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직 몰라서 받지 못하신 분들은 꼭 영상 보시고 공장 방문 및 택배를 통하여 업그레이드 받으셔서 더 좋은 제품으로 행복한 낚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고 왕복 배송비는 고객님 부담이라서 기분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공장 측에서는 무상 업그레이드로 인하여 많은 비용이 지출되었다고 합니다. 좋은 제품 만들려고 하다 보니 시행착오가 발생한 것이라 생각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올해 시작부터는 좋은 일들만 생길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제 무상 업그레이드가 어디가 바뀌었는지 설치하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서 중간봉 레버를 푸신 후 여기를 잡고 사용하세요. 보이시죠? 이렇게 잡으시고 위로 빼면서 힘을 빼고 밑으로 망치질 하듯이 내려치시면서 땅에 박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땅에 꽂으시기 전에 파라솔을 설치할 방향으로 서서 팩 지느러미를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게 한 뒤 박아주시면 땅이 약한 곳에서도 저항을 받아서 기울어지시는 것을 조금 더 방지할 수 있습니다. 돌이 많은 땅에는 무리하게 박으시면 파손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가로바 고정 레버를 풀어준 뒤 가로바를 최대한 위로 뽑아주시고 고정 레버를 임시로 잠궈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로바 각도 조절 레버를 풀어서 원하시는 각도로 맞춰주신 뒤에 레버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서 개선 전에는 힘을 주고 조여도 기어가 작아서 고정이 잘 안되는 결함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한 손가락으로 조일 수 있을 정도로 작은 힘으로도 고정이 잘 되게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선되면서 추가로 파라솔 삽입부 쪽에 한 번 더 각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개선하여 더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파라솔을 꼽아서 이 파라솔 각도기가 어느 정도 성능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대에 이 파라솔 각도기가 길이가 짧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는데 제가 손을 뻗어도 내리지 않는 높이로 각도가 올라갑니다.
여기서 조금 더 개선했으면 하는 부위가 두 군데 있는데, 가로바 쪽이랑 하단 팩 부위 쪽 재질을 스테인리스로 변경하였으면 하는 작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상태만으로도 판매 중인 각도기 중에서는 제 마음을 움직이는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청수 제품을 자주 리뷰하는 것으로 보이는 것 같지만 가격 대비 좋은 제품만을 소개하려고 하다 보니 청수 레저가 자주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가격, 내구성, 부피, 무게, 보증 등 낚시용품의 품질 기준이 조사님마다 다르시겠지만 저희 품질 기준은 구매 후 후회하느냐 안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상 칸 파라솔 각도기 설치 및 무상 업그레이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앞으로는 더 신중하게 하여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